네, 안녕하십니까. 자, 휴림로봇 계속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 떨어지면 더 사야 된다, 더 사야 된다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에는 바닥에서 반등 나오죠. 특히나 제가 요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두산 로보틱스 청약 예정 끝나고 주주 배정 끝나면은 요 자금이 돌아가기 시작할 겁니다. 유동성 자금들이 풀리기 시작하고 예탁금이 풀리기 시작하면은 이 자금들이 들어갈 곳을 계속 찾을 거예요. 그리고 상장되고 나서도 문제야. 왜냐면은 이게 이제 보호예수 물량이라든지 잠재적인 그런 매도 물량들, 따상 따라가서 샀던 그런 단기 세력들에 대한 물량들 다 빠져나오고 나면은, 그쵸, 다른 종목들로 이제 낙수 효과가 나오고 효과를 봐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여기서 자금이 빠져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결국에는 그 다음에 수혜가 될 만한 종목들을 찾아서 사람들이 가겠죠. 그 중에서 최대 수혜주가 될 만한 종목들을 우리가 잡아야 되는데 그 내용을 잘 모르니까 어떻게 돼요? 계속 이것저것 막 올라가는 거 막 따라 타고 이미 올라간 거 따라 타고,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정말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을 놓치게 된단 말이야. 근데 지금 휴림로봇 지금 들고 계신 분들 혹은 지금 제 영상 보시면서 관심 있어 하셨던 분들 전부 다 저는 지금이 적기라고 생각이 들고, 제가 찍었던 영상들 보시면은 항상 바닥권에서 수익 나기 직전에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지금도 아직 안 늦었습니다. 저는 이 쌍바닥 두 번 다시 이제 올 수 없는 그런 쌍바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집중을 해서 좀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고, 진짜 내가 수익이 큰 수익, 뭐 50% 100% 이상의 큰 수익 한번 안 만들어 보고 주식을 해왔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이 집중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은 저번 영상처럼 말씀드렸던 게 요 두산 로보틱스 여기 안에 들어갔던 12조 요 자금들이 전부 다 이제 풀려 나왔단 말이야. 청약 환불금 풀리면서 다음 행선지 어디냐 어디냐, 뭐 IPO에 관심을 가지고 또 로봇주에 관심 있었던 분들은 계속 로봇주 그 다음 수혜주를 찾아다니고 있단 말이야. 근데 이미 올랐던 종목들 잡기는 조금 애매하단 말이지. 그러니까 뭐예요? 그러니까 이 자금들이 어느 쪽으로 몰려갈 것인지 지금 많은 고민들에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청약에 고액 자산가들 엄청 많이 몰렸대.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결국에는 청약이 풀리고 그 다음에 거래 재개가 됐을 때 따따상 노리고 들어갔던 사람들 전부 다 빠져나올 거란 말이야. 그 안에서. 그러면 그 자금들, 그쵸, 로봇주들 중에서 두산 로보틱스 관련주들로 또다시 몰릴 거란 말이야. 두산 로보틱스 때문에 로봇 관련해서 관심 가졌는데 수익 받는데 또다시 좋은 기억 안고 관련주로 들어가는 게 맞단 말이지.
그쵸? 자, 그래서 우리가 보고 있는 게 바로 요 휴림 로봇인데, 자, 두산 로보틱스 그냥 뭐 로봇 만들겠지가 아니라 두산 로보틱스는 협동 로봇 생태계 구축을 위해서 좀 더 노력을 하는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사실 휴림 로봇이 그래요. 휴림 로봇이 바로 이런 협동 로봇들 있죠. 뭐 스마트 팩토리 아니면은 사람을 도와서 멀리서 원격 조종해서 뭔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협동 로봇들을 만드는 게 휴림 로봇이에요. 이제까지는 아직 관심을 많이 못 가졌지만 그에 따른 요렇게 파이프라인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기업이 나왔다. 이게 큰 겁니다. 자, 잘 보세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다음 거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휴림 로봇, 스마트 팩토리 이런 장점이라고 해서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스마트 팩토리라고 하면은 그만큼 우리가 공장 인력들은 줄어들 수 있어요. 그만큼의 사람이 일하는데 효율성, 제조 효율성, 생산성, 품질 향상성까지, 비용 절감까지 이렇게 도움을 줄 수도 있고요. 거기다가 이렇게 보시면은 자, 휴림 로봇 해서 나와 있죠. 휴림 로봇은 자체 개발한 요 자율주행 로봇 요거랑 TTRA 테트라 DSV가 요 로봇팔과 소화기를 결합해서 소방 로봇 나와 있죠. 그리고 스카라 로봇도 봐봐, 이런 식으로 협동 로봇을 이미 휴림 로봇은 많이 만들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이제 선도할 두산 로보틱스가 나오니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지금 그 정도로 연계도가 높은 기업이 휴림 로봇으로 꼽혀 나오고 있는데 사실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공개할 사람은 없을걸요. 왜? 돈이 되는 내용들이니까. 바닥에서 아무도 안 사잖아. 무서워서. 뭐 더 떨어질까봐. 근데 요 내용들 알고 나면은 사고 싶어진다니까. 그러니까 제일 먼저 로봇주 중에서는 반등이 제일 크게 나오고 세게 나오지. 그거 아니면 이렇게 반등 세게 나올 이유가 있을까요? 그냥 쭉 떨어뜨려 버리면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안 좋아 보일 거예요, 지금 당장에는. 근데 그게 아니란 말이지. 자, 거기다가 그러면 휴림 로봇 돈도 없는데 뭐 하려고 이렇게까지 투자를 하나 보세요. 자, 휴림 로봇 돈도 없는데 최대주주 휴림에이텍 최근에 인수해서 전량 3년간 자발적 보호 예수까지 걸었습니다. 아니, 돈도 없는데 저기서 자회사에서 땡겨오지 뭐 하려고 저거를 보호예수 걸지? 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이 휴림 로봇은 이미 다 작전이 세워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주식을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이미 주식은 계획이 다 있습니다. 그 계획에 우리가 살포시 올라탔다가 수익만 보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무리하게 이렇게 저렇게 우리가 막 주가를 만들려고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세력들의 계획 그리고 그와 따라올 수 있는 내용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죠. 그 내용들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가 리포트로 된 부분들 들고 왔거든요. 요거 유료 리포트 그냥 뭐 언뜻 보기에는 뭐 시중에서 볼 수 있는 리포트 같아 보일 수 있겠지만 요거 증권사에서 전부 다 VIP 분들 위주로 나가는 리포트다 말씀을 드렸죠. 아마 보신 분들은 이해가 되실 거야. 아, 이런 내용들을 왜 우리한테 안 알려주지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보셨던 분들 대부분이 왜 나한테는 안 알려줬을까 라고 하실 텐데 사실 이런 내용들은 VIP한테 먼저 간다는 거. 이런 내용들 보면은 사고 싶어지고 매매하고 싶어지고 매매를 할 것이고 수익도 볼 것이고, 그러면은 1,000만 원, 2천만 원 투자하는 사람한테 이 내용을 주겠어요? 증권사에서 몇 천만 원씩 몇백억씩 투자하는 사람들 줘가지고 수수료 많이 나오는 그런 사람한테 먼저 주겠어요? 당연히 수수료 많이 나오는 사람한테 먼저 주겠죠. 세력들 입장에서도 바닥에서 받쳐줄 만한 현금성 자산들 많이 들고 있는 사람한테 먼저 주겠죠. 자, 그래서 저 또한 저한테 큰 도움을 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요 유료 리포트를 먼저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구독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구독했다라는 표시로 구독 그리고 휴림 로봇의 휴림이라고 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요 유료 리포트 바로 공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보시고 저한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영상 응원해 주시라고 하는 그런 뇌물이다, 하나의 뇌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시장이 요즘에 많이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요즘에 이제 많이들 이렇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오늘은 어떻게 할까요? 내일은 어떻게 할까요? 하시는데 제가 한 분 한 분 답장 다 드리고 싶지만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100통, 200통씩 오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렇게 텔레그램 톡방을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자, 구독 휴림 그 뒤에다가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은 뒤에다가 톡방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렇게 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유료 리포트 플러스 텔레그램 톡방까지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타고 들어오시면은 제가 무료로 리딩을 해드릴 거니까 휴림 로봇으로 우리 이번에는 진짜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될 수 있도록 한번 크게 크게 수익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9월달 매수하면은 반드시 급등 나오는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또 준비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100% 이상. 그만큼 이제 수익률을 좀 크게 끌어올릴 종목이거든요. 그런 종목 하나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대박주라고 하면은 사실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네 가지 조건을 좀 들고 와봤어요. 자, 일단은 저점 공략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점에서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품고 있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히든카드를 남겨놓은 그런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플러스 뭐가 있어야 돼요? 역시나 대박이 터지려면은 세력들이 꽉 잡고 있어야겠죠, 물량들을. 그렇게 세력들의 대량 매수, 수급이 포착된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관련주들은 이미 급등이 시작되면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이 한두 종목씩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 종목이. 그 정도로 지금 테마에 불이 붙기 시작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보시면은 자, 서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 올랐죠. 분명히 이 히든 카드로 초전도체라는 내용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여기서 파도를 막 그렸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바닥 찍고 쭉 올려버리죠. 한 번에 한 5배, 6배 정도 올렸던 것 같아요. 시작하자마자부터 따지면은 한 5배 정도 올랐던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바로 이렇게 한번 골든 크로스 이후에 이렇게 바닥을 한번 만들어가는 흐름을 준다라는 거. 그 흐름 이후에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데 관련주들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다고. 이거랑 똑같은 패턴으로. 자, 두 번째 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다가 섰다가 올라가다가 쉬어가다가 떨어질 것처럼 보이더니 쭉 치고 간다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못해도 3배 이상의 수익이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진짜 한번 쉬어가던 흐름이 조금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테마를 품고 히든카드를 품고 있는 종목들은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요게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의 차트인데 뭐 저번 달부터 보셨겠지만 바닥권에 이렇게 골든크로스 이후에 내려온 상황, 그리고 현재 10에서 20% 수익권까지 만들면서 바닥권을 다져가고 있는 모습들. 물론 아직까지 박스권입니다. 진행 경과가 조금 보여지실 텐데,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은 요렇게 수급을 정말로 많이 보여드렸어요. 자, 5월 달부터의 수급들 전부 다 보여드렸었죠. 자, 그러면은 지금 5월달, 6월달, 7월달 요렇게 굉장히 많은 수급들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7월부터 8월 초까지 요렇게 많은 수급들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8월달 내내 매수가 더 들어와 버렸어. 오히려 대량 매수가 중간중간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주가의 변동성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8월달 매수가 그렇게나 크게 많이 많이 들어오는데 주가가 바닥에서 머무를 수가 있겠어요? 계단식으로 찔끔찔끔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미 관련주는 단기 과열 종목으로 급등이 3번 이상 나왔다고요. 아시겠죠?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하는 겁니다. 대박주들은 일단 수급이 꽉꽉 들어온다니까. 보세요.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제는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세력들, 주창고들까지 전부 다 꽉꽉 치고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요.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계좌가 한 번에 2배, 3배 이상의 수익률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서남, 금양 이런 종목들 내려왔다 올라가고 내려왔다 올라가고 보세요. 지금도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흐름 살짝살짝 보여주죠. 자금들 엄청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세요. 자, 게다가 매출 1.4조 원인데 자산 총계 1.6조 원입니다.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 밖에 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잖아요. 매출액 계속 늘어나는 거. 23년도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 보이시죠? 자산 총계. 엄청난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무섭도록 성장을 하고 있고 현재 정책 정부와 맞닥뜨려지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대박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테마의 대박 종목. 아시겠죠? 자, 요거 받으시는 방법 안내를 해드려야겠죠. 자, 4795-0127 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대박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게요. 요거 잡고 여러분들 요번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뜨거운 종목 하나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이번 달에 요 대박 종목 더 이상 올라가기 전에 잡으세요. 진짜로. 지금 뭐 제가 8월달 말씀드리고 9월달 말씀드렸지만 벌써 10% 20% 그냥 가만히 놔뒀는데 벌써 그런 구간입니다. 아무런 호재도 없이 세력들 수급만으로, 순전히 수급만으로 지금 10% 20% 수익권대 들어왔다고. 그 말이 뭐예요? 내용 나오면은 그냥 치고 간다고. 아까 그 물량들, 그 많은 물량들 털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쵸? 주가를 올려야지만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자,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479-0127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요 대박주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